제압성 50번 갑니다. 같이 살리면서 해 주세요. 나올 거 카일밖에 없어요. 무조건 육성은팔 거예요. 나올 거는 카일밖에 없고 모든 캐릭 40이세요. 50번을 거꾸로 세면서 한 번씩 가 봅시다. 아, 토파즈가 50번이면 몇 개지? 2,500개. 250만 살이네. 네, 의사님 말씀하세요. 모든 캐릭 40이시고 나오는 육성은 팔 거예요. 뭐가 되든 상황이 나와도 제 압성 돌릴 거예요. 카일 빼고는 무조건 제 압성합니다. 첫 번째 갈게요. 아, 네, 뽀뽀님 세나는 안 팔지. 관우, 50. 첫 번째 제 압성합니다. 벨리카, 49. 아, 맞다. 비버님 계세요? 비번님 계세요. 우사님 잘 자요. 비번님 자나 그거 부금 좀 보내 줘요. 그거 없는 부금 좀. 48번째 갑니다. 추천하고 보세요. 추천하고. 밍밍. 47번째 갈게요. 케이크 46. 45 44 43루법도 하고 이것도 할 거예요 42 41 레이 40희군 이야. 이제 35 번째가 차례인가요? 아수라. 이제 몇 번째죠? 이제 몇 번째죠? 39번째? 37번째? 아니요, 아직 아니에요. 38번째 갑니다. 37. 거꾸로 되알리고 있어요. 36네 이번에 뜨면은 w 0 되는 거예요 3 t 텐셀러 34중복도 뜹니다 셋졌으면 근33 아니요. 38이 최고예요. 32파스칼 31. 지금 38이 최고입니다. 30번. 20번 남았어요. 추천 한 번씩 또 갖고 갈까? 들어오면 추천 좀 눌러 봐봐 아니 왜 시청자는 계속 꾸준히 늦는데 추천을 안 눌러? 800명이야 지금 내가 뭐 할래? <laughs> 들어오면 추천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에요? 지금 500만 원짜리를 보면서 카르마 장신구 불쌍한 얼굴은 모르겠네요 추천 너무 잘 나왔는데 추천 많이 필요해요저 추천 많이 필요한데 오늘 새벽에 방송 안 했는데 <laughs> 그럼 아주 추천을 눌러서 올라가야 지 되지 카일 사진 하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스케일이 다른데 이거는 어디 가서 볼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? 스물아홉 번째 갑니다. 에이스! 오, 스물아홉 번째 에이스가 나왔네. 그러니까 추천 너무 좋아하지 내가 화인 하나는 이유가있지 <laughs> 미안해요, 슬링님 선생님 미안해요. 근데 너무 추천 안줘서 좀 예민해 솔직히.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? 돌릴 거예요? 스물여덟 스물일곱 스물여섯 스물다섯~ <laughs> 이런 곡이 어디서 할수 있어? 스물 <laughs> 레니다 녹스 스물셋~ 마녀처럼 들린다고요. 스물둘, <laughs> 맞아, 손호공도려왔는데 에이스 중이야. 되게 잘 아니에요. 스물한 번! 대기장이면 제가 이렇게 하겠어요. 스물 번째 이제 스무번 남았습니다. 카톡 부사 본인이신가요? 네, 본인이에요. 열아홉 번째 열여덟 남았어요. 열일곱. 슈피, 열 여섯, 열 다섯, 나타, 열 넷, 발리스타열세번 남았어요, 오십 번 중에서, 열두 번. 초사이 11번 아리엘 10번 아홉번 에스파다 8번 남았습니다. 재밌어요 여러분 신나요? 7번 남았어요 어때요? 재밌어? <laughs> 바람님, 어서오세요. 여섯 번 남았습니다. 극혐이라고? 다섯 번. 눈 썩는 거 같다고요? 백각. 네번 남았어요. 도레몽님, 아까 왔다 가셨어요. 또 밍밍. 세 번. 크루베인 두 번. 그쵸. 마지막 제 앞선 갑니다. 밍밍으로 마무리 했네요. 밍밍으로 마무리 했네요.